건강한 췌장을 지키는 생활습관 5가지 50대 의사가 알려드립니다. 췌장은 한번 망가지면 되돌리기 어렵습니다. 오늘은 건강한 췌장을 지키는 생활습관 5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과 천천히 먹기. 한 끼를 폭식하면 췌장이 급하게 많은 인슐린을 분비해야 합니다. 배부를 때까지가 아니라 80% 정도만 드세요. 한 끼를 최소 20분 이상 천천히 드시고 채소, 단백질, 탄수화물 순서로 식사하시길 추천합니다. 두 번째, 흰 음식을 피하고 통곡물을 드세요. 흰 쌀밥, 흰 빵은 혈당을 급격히 올립니다. 현미, 귀리, 통밀로 바꾸시면 혈당이 천천히 올라가고 췌장 부담이 줄어듭니다. 채소도 매 끼니 충분히 드세요. 세 번째, 규칙적인 식사 시간. 불규칙한 식사는 췌장을 혼란스럽게 만듭니다. 하루 3끼를 비슷한 시간에 드시면 췌장이 효율적으로 작동합니다. 자기 전 야식은 절대 금물입니다. 네 번째, 복부 비만을 꼭 관리하세요. 뱃살은 인슐린 저항성을 높여서 췌장에 부담을 줍니다. 남성은 허리둘레 90cm, 여성은 85cm 이하를 목표로 하세요. 가벼운 산책이라도 매일 30분씩 하시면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 술은 반드시 절제하세요. 알코올은 췌장을 직접 손상시키고 췌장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시니어는 알코올 분해 능력이 떨어지므로 더 조심하셔야 합니다. 가능하면 금주하시고 어려우시면 주 1회 소주 한 잔으로 제한하세요. 췌장은 침묵의 장기입니다. 아플 때는 이미 늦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5가지 이것만 잘 실천하셔도 당뇨 위험을 크게 줄이고 건강한 췌장을 지킬 수 있습니다. 건강한 노후는 작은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더 많은 건강 정보 받아보세요.